어디 가고 계시죠?
지금 탑 실어 갑니다. 아, 차를 산 지가 열흘이 넘었는데 이 새끼들 이거 찌푸 이 새끼들 이거 맨날 가면은 다음에 오라고 그러고 다음에 오라고 그러고 돈도 내가 내는데 이거 뭐니 뭐야 이거 이게 한두 푼 하는 차가 아니야. 72개월이나 갚아야 되는 차예요. 700km 가까이 탔습니다. 700km 가까이. 아, 차가 이게 그 엔진도 뭐 벤츠 쪽에서 뭐 기술 이전을 받았다고 그러는 소리가 있고, 이게 또 그 미션 자체도 벤츠 미션이기 때문에 벤츠의 기술력이라면 뭐 여러분 그게 바로 쌍용의 기술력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외제차예요 사실. DD라고 더블 드래곤. 뭐 저기 세보레 알지? 세보레. 쉐보레 아니야. 세보레. 새야 새. 뭐야 그 스파크 그거. 어? 이런 더블 드래곤 정도 몰아주는 사람은 보통 아메리카노 같은 것도 조금씩 마셔주고 합니다. 비 오는 날에 특히 노래 들으면서. 노래도 한번 들어봐.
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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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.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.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.
왜 안 나와? 아, 그냥 일로 갈까?
이글 하드탑이 더 멋있는데요?
아니야. 이름이 재수없어. 이름이 재수없어. 이런 거 찍지 마. 영업 비밀이야.
아, 지금 아, 이거 찍으면 안 돼, 이거. 야, 이거 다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. 영업 비밀이다.
무슨 간지죠?
잣간지. 야, 뒤에 탔다니까 엄청 거대해 보이지 않냐, 차? 어? 봐봐. 여기서 딱 찍어봐. 차가 없을 때는 이런
R2D2인가요?
아, 이 탑으로 말할 것 같으면 넥스피아 와일드 탑. 아, 대한민국에 있는 그 코란도 스포츠 탑 중에 최고봉. 이거만큼 좋은 거 없어요. 봐봐. 누가 보면 이거 외제차인 줄 알걸.
Take off, steal off, night away.
아, 이거 세일해가지고 15,000원짜리. 콜핑이면 충분해.
콜핑이면 충분하다.
Guess I got what I deserve. Kept you waiting there too long, my love. All that time without a word. Didn't know you'd think that I'd forget.